가조건 보시면은 얘는 대칭성 함수예요. X equal a의 대칭인 함수, a의 대칭인 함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정적분값 하나 주어져 있어요. 위에 있는 요거 계산을 해야 되는데 요거 치환적분을 좀 써볼게요. Integral 0에서 a까지 f의 2x dx하고 플러스 integral 0에서 a까지 f의 2a-x의 dx 이렇게 나눠가지고 생각을 할 건데, 얘는 2x를 t라고 합시다. 그럼 미분하면은 2dx가 dt 되겠죠. 그러면은 2분의 1 integral ft에 일단 dt고요. 그 다음에 x에 0 들어가면 0이고 a 들어가면 2a 이렇게 돼요. 얘도 치환할 건데 2a-x를 s라고 치환을 하면은 마이너스 dx가 ds가 돼요. 자, 그러면은 마이너스 integral 0 들어가면은 2a죠. 그 다음에 a 들어가면 a고 여기에 f의 s의 ds 이렇게 됩니다. 다시 2분의 1에 0에서 2a까지 ft dt 하고요. 마이너스 적분구간 뒤집으면서 바꿀게요. 이렇게 플러스로. 그 다음에 fs ds 이렇게 돼요. 자, 아까 나 조건에 보시면은 0에서부터 a 사이에 정적분 값이 8이라고 돼 있는데, 아까 가 조건에서 얘가 a의 대칭인 함수니까 0에서 a까지가 8이면 a에서 2a까지도 8 돼야 되죠. 근데 이게 지금 a에서 2a까지 적분한 거니까 얘가 8이고요. 얘는 0에서 2a까지 적분한 건데 0에서 2a까지 적분하면 16이다. 그죠? 16에 2분의 1 하면 8 더하기 8이니까 답도 16 되겠네요.